먹었는데 그걸 해 먹으려면 여기를 해야 돼서 여기를 닦을 생각입니다.
뭘로 닦나요?
세수세미.
세수세미가 뭔가요?
새 브러쉬 이거. 야, 철물점에서 파는 건데. 새 브러쉬. 새 브러쉬. 노새 브러쉬인데. 야! 아, 이 녀석. 이놈 새끼. 오! 효과 대박. 오, 쩐다. 오, 쩔. 녹제거 하는데 쓴다더니. 오, 바로 효과 짠다. 아, 효과는 만점이다. 속이 다 시원하죠?
근데 그 소리 큰 것도 있었어요?
넓은 게 있었는데 이게 이렇게 작은지 몰라서 인터넷에서만 봐가지고. 오, 많이 깨끗해졌어, 그지? 1,000원인데 1,500원인가?
하나에?
뭐.
우리 이거 뚜껑 새로 사야 된다 그랬었잖아.
살까 하다가 이게 훨씬 낫겠다 싶어서 쓸 수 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색깔이 달라. <laughs> 그죠?
여기는 안 해도 되니까.
바깥에? 거기도 할 생각인데? 오, 거의 완벽해져 가고 있는데? 오. <laughs> 새 거 가져올게.
어?
달았을 거 아니야?
마무리.
너무 새 걸로 하는 거 아니야?
이왕 하는 거? 이게
응.
아사키라고 하는 전동 공구인데, 이 배터리가 이름 뭐더라?
보시?
보쉬하고 호환이 돼서 배터리 사이즈, 크기 모든 게 호환이 되는데 힘도 좋고 가격 대비 어마어마하게 많이 힘이 좋아요. 이거 전문가들도 많이 쓰고요. 경제적 여유가 있으면 정품을 사도 사는데 보쉬 사도 되는데 이거 아주 아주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가정집에서 둬도 되고요. 10만원 초반대? 10만원 초반대인데 이만한 배터리를 두 개 주고 이거 하나 배터리가 되게 오래 쓰거든요. 나중에 한번 요거와 관련된 영상을 한번 찍어 올려드릴게요. 색깔이 좀 다르긴 함.
응.
당신 기대 이상이죠?
네.
이거 왜 샀냐고 뭐라 그러려고 했는데
안 추워요?
더워요 지금. 일하면 더워 지금. 마지막이다. 힘이 약해지고 있어.
음. 오, 깨끗하다.
가운데 됐어.
그 가에는 안 해도 될 것 같은 게 거기에 뭐가
근데 묻잖아요 그래도.
올려지진 않을 거, 너무 힘들 것 같은데 그 가에는.
그런가?
음. 닦아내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묻어나진 않을 거야.
여기까지는 그래. 밑에는 할 필요 없어도. 그래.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음. 라인까지?
여기만 했구나.
이게 힘이 약해지니까 달라져.
어. 왜?
기다려봐요.
어?
기다려봐요. 갑자기 바꿀 거 그냥 이걸로 할 거 처음부터. 레벨이 다르다 이거. 이렇게까지 안 빨라도 된다. 진작에 이걸로 할 걸 처음부터. 됐다. 한 바퀴 돌았다.
음.
끝. <laughs> 대단하다 우리 사람. 한락도 지금 이 소리가 싫은 거야. 여기. 어이씨. 그런 거 같아. 오케이, 보여드릴게요.
음.
야, 쩔.
화난 날 다시 한번 봐야지. 불빛이라.
더워라 쩔지. 이렇게 삼겹살 이렇게 굽고 그러면 기름이 흘러내려서 야채 튀겨도 먹고 자연스럽게 김치 볶아 먹고 그 다음에 밥 볶아 먹기가 편하니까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
오케이. 벗겨지고 계속 녹이 다시 쓴다는 얘기잖아.
아니지, 기름을 계속 먹이면 안 그럴 거라고 보는데.
깨끗한데.
아주 훌륭하다.